할렐루야. 장마는 끝났지만 굉장한 폭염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남은 여름 사랑하는 군우님들 모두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 올해도 4개 지방 연합 산상 집회를 개최합니다. 집회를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리며 귀한 은혜의 자리에 함께해 주실 경남, 경북, 전라, 충청지방 군우님들, 또한 전국에서 참석하실 사랑하는 구세군 가족들을 온 마음으로 환영하며 미리 감사를 드립니다. 백화산은 예로부터 한국 구세군의 영성의 동산이었습니다. 그곳에 가면 언제나 뜨거운 찬양이 있었고요. 간절한 기도가 있었으며 영혼을 울리는 생명의 말씀으로 우리 가슴 벅차도록 채워졌습니다. 더불어서 그리웠던 이들과의 반갑고도 정겨운 만남이 있었기에 코로나 팬데믹으로 함께 모이지 못했던 여러 해 동안에도 군우님들은 백화산 연합집회를 그리워하며 기다려왔습니다. 올여름 다시 은혜의 자리가 마련되었습니다. 분주한 삶을 잠시 뒤로 하시고 거룩한 성산에 올라오셔서 큰 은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깊은 곳으로 가라 라고 하는 군국표어 아래 이번 집회 모든 시간 더 깊은 영성과 더 깊은 은혜로 채워져서 부디 더 많은 영혼을 구원하는 구세군 되기를 소망합니다. 다시 연합하는 사계지방, 그리고 다시 연합하는 그 자리, 거기서부터 또 한 번 성령의 불길이 뜨겁게 뜨겁게 타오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살기 위해서, 그리고 살리기 위해서 말입니다. 그럼 백화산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